강아지
그렇다고 바로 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도 뭐 기회는 그래도.
나는 안 쳐다봐도 안 보이길래 가만히 보고 앞에 앉아있어.
왜 이렇게 시간이 되죠? 그 사람이 안 하려고.
하얀 거인데 하얀데 이런데 뭐가 저 뭐야, 그 저 추석 잘 보냈죠?
안녕하십니까. 해병대 전우회 중앙회 전승실장 김동철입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소지하고 계신 휴대폰은 전원을 차단하거나 진동모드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104고지 전투는 6.25 전쟁 당시 낙동강 전선까지 밀려 최후 방어선으로 연희동 104고지 일대를 요새화하여 강력하게 방어하였으며, 이에 한강을 도하한 한국 해병대가 1950년 9월 21일 공격을 감행하여 치열한 백병전 끝에 적을 격퇴시키고 104고지를 탈환함으로써 중앙청에 태극기를 게양하였으며, 이는 수도 서울 탈환에 결정적 기여하게 되었고, 이곳 격전지에서 3일 주야간 끝없는 혈전으로 1개 중대 중 26명만이 생존하는 처절한 혈전 끝에 이 고지를 탈환하였습니다. 서울 수도 탈환 작전에서 장렬히 산화한 젊은 해병들의 명복을 길이 추모하기 위해 서대문구 연희동 궁동산의 끝자락에 1982년 9월 28일 이 비를 건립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104고지에서 추모식 행사를 실시 후 16시 서울시청 광장에서 9.28 서울수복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금일 행사 식수는 내외빈 소개, 개식사, 국민의례, 헌화 및 분향, 나가자 해병대가 제창, 폐식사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헌화 및 분향 순서는 먼저 김태성 해병대 사령부 참모장님, 이호연 해병대 전우회 총재님, 창설동지회 대표님, 창설일기 회장님이 실시하겠으며, 다음은 보훈 관계자들이 헌화 및 분향을 하겠습니다. 이어서 2기생 모든 분들과 3, 4기 모든 분들이 함께 헌화 분향을 하시고, 다음 6.25 참전회장님과 5기부터 30기 기수 대표와 전국연합회장 및 지회장 순이며, 끝으로 개인별 헌화 및 분향을 실시하도록 진행되겠습니다. 본 행사에 앞서 이 자리를 빛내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외빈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4고지 전투에 직접 참가하셨던 창설부터 4기 참전용사분들을 소개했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5기부터 30기 6.25 참전용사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김태성 해병대사령부 참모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이호연 해병대전우회 총재님 참석하였습니다. 서울연합회 주성식 회장님의 회원분들 참석하였습니다. 서대문구 6.25 참전 유공자의 지회장님, 서대문구 보훈단체 협의회 회장, 전몰 군경유족회 지회장님, 서대문 해병전우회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내빈들에 대한 소개를 마치고 빠지신 분 있으시면 행사 종료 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68주년 104고지 전투 추모 행사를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군기수 입장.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굳게 대어 받들어 총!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세워 총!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순국 선열 및 연해고지 전몰용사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기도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군기수 이체.
김현이.
다음은 헌화 및 분향이 있겠습니다. 먼저 김태성 해병대사령부 참모장님, 이호연 해병대전우회 총재님, 창설일기 회장님 합동으로 헌화 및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서로 얘기하면서 바로 또 공격! 바로.
이어서 해병대 1, 2기 회원님들 헌화 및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도착하신 김영호 국회의원님 계신데 함께 헌화 및 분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기 1기
차렷. 경례. 바로. 좀 공격. 바로.
다음은 3, 4기 회원님들께서 헌화 및 분향이 있겠습니다.
뒤로 돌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차렷.
경례.
경례.
바로.
바로. 또 공격. 바로. 뒤로 돌아.
다음은 5기부터 30기까지 참전용사 대표분들께서 헌화 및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저기 상단 하단으로 내려가셔서
많이.
자, 뒤로 주셔야지.
자리가 좁으시면은 하단으로 내려가셔서.
자리가 좁으니까 한 단 내려.
차렷. 경례. 바로. 출동 공격. 바로. 뒤로 돌아.
다음은 해병대 전우회의 부총재님들과 또 그다음에 주성식 서울연합회장님을 비롯한 전국 연합회장 및 제자님들이 헌화와 분향이 있겠습니다.
차렷. 경례. 바로. 출동 공격. 바로. 자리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다음은 서대문구 지역 위원장이신 임한솔 님과 모든 단체 관계자님들 나와서 헌화 및 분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 선배 됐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인사하고 가야지.
차렷. 경례. 바로. 출동 공격. 바로. 자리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제68주년 104고지 전투 추모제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 정의당의 지역위원장 맡고 있는 이만석이라고. 아, 예, 예. 채색 대변인하고 잘 알아요. 아, 그러세요? 예. 예. 원주에. 제가 소령 때 채석 대변 예비역 제가 소령 때
이번에 그 행사 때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쪽에 전부 다 보고 다 했어요. 시간이 여유가 있어요.
하나, 둘.
사진 다 받았죠?
네.